안녕하세요. 밀양산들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경남 밀양시 시내에 있는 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주변 주차가 가능하며 인근에 공용주차장이 있어서 편리한 곳입니다. 대문을 들어서자마자 분재원처럼 잘 가꾼 마당이 나옵니다. 마당에 작은 연못이 있으며 물이 항상 흐르고 있습니다. 도심 속의 주택이라서 교통이 아주 편리합니다. 인근의 병원, 마트, 학교, 버스 노선 등 생활 편의시설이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볼거리 많은 앞마당이 있으며 주택 뒤에도 여분의 마당이 또 있습니다. 이 주택이 위치하고 있는 용도지역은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대지의 크기는 삼백이십이 제곱미터이며 구십칠 평입니다. 주택은 벽돌 구조이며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사용 승인을 받았습니다. 주택 내부는 최근에 올수리를 하여서 손댈 것 없이 깔끔합니다. 아치형의 구조물을 지나면 옆마당과 뒷마당이 나옵니다. 예쁘게 만든 길과 장독대의 항아리들이 잘 어울립니다. 주인의 정성이 느껴지는 마당입니다. 이 주택이 위치하고 있는 곳 주변에는 운동할 장소가 많습니다. 교통의 요지이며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가득한 곳입니다. 주택을 기준으로 양쪽에 길이 나 있어서 안쪽에 대문이 하나 더 있습니다. 남쪽을 바라보는 곳에 현관 입구가 있습니다. 거의 정남향이며 정확히 말하자면 남남서 방향입니다. 이쪽 마당은 시멘트로 바닥을 깔끔하게 포장해 놓았습니다. 김장을 하거나 마당에서 된장콩을 끓일 수도 있습니다. 마당 곳곳에 여유 공간이 있어서 작은 텃밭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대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주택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에는 남쪽으로 난 창문이 있어서 밝습니다. 수리를 하면서 현관 인테리어에도 신경을 많이 쓰셨습니다. 중문을 열면 깔끔하고 단아한 작은 거실이 나옵니다. 이쪽 공간에 방 세 개와 욕실 그리고 작은 거실이 있습니다. 거실의 창은 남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포근한 침대가 있는 이 방의 창도 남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아늑하면서도 멋지게 꾸며진 침실 공간입니다. 침실로 사용하는 방의 옆에는 하얀 붙박이장이 설치된 방이 있습니다. 파우더룸과 드레스룸으로 사용 중입니다. 이 방을 나가면 바로 옆에 욕실이 있습니다. 작은 거실에는 창가에 의자를 두고 차를 마셔도 분위기가 납니다. 예쁘고 깔끔한 거실입니다. 예쁜 유리문을 딴 세 번째 방입니다. 침대와 화장대 등 꼭 필요한 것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장식품들로 꾸며진 이 공간이 아주 멋집니다. 아치형으로 멋을 낸 공간으로 들어서면 깔끔한 주방과 큰 거실이 나옵니다. 거실에는 포근한 소파가 양쪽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에 있는 모든 창에는 예쁜 커튼을 달아놓았습니다. 옛날 집을 올수리하면서 공간도 사용하기 편하게 바꾸었습니다. 주방과 거실의 구성이 파티룸처럼 사용해도 될 정도입니다. 주방 뒤쪽에 있는 하얀 유리문을 열면 다용도실이 나옵니다. 다용도실 안쪽에는 여분의 샤워장이 하나 더 있습니다. 어느 곳을 들여다보아도 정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도심 속에 예쁜 마당을 가진 주택은 흔하지 않습니다. 마당을 잘 가꾸어 놓았으며 주택 내부도 깨끗하고 편리하게 올수리를 하였습니다.
주차하기 편리하며 생활 편의시설이 가득한 곳입니다. 남쪽을 바라보는 창들이 많아서 주택 내부가 밝고 화사합니다. 도시가스가 설치되어 있으며 올수리 이후 주말주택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주인의 주 생활권은 인근 지역이셔서 집을 예쁘게 꾸며놓으시고 주말에 잠시 사용하셨습니다. 내부를 아주 공들여서 제대로 수리한 주택입니다. 완전 새 집입니다. 주택의 내부 구조는 편리하게 싹 고쳤습니다. 이 주택의 가격은 사억 사천만 원입니다. 생활권이 좋은 곳이라 땅값이 비싼 곳이며 내부는 새 집처럼 올수리를 한 주택입니다. 활용하기 좋은 옥상 공간도 있습니다. 도심 속의 낭만을 즐겨보세요. 현재 영상이 나오는 화면 아래에 보시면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매물에 대한 기본 정보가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현장 방문을 원하시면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성실하게 답변드리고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전화로 문의를 주실 때는 매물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좋은 하루 되세요.